나 지금 그 홍보지 만들어야 돼, 이제. 뭐가 나아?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석소가 더 나아? 석소가 더 화질도 좋긴 해. 그거 말하는 거지? <laughs> 아씨, 이거 올려야 될까? <laughs> 공개하니까 구경 오세요 해도 나는 뭐가 없어. 올려? 대신 본계에는 안 올려야겠다. 나 본계에서 무게 잡고 있는데 말이야. 응, 나 신비주의 하고 싶었는데. 이번 주 목요일 일곱 시. 야, 이거 너무 본격적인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 아니, 이, 이렇게 만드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이걸 올린다는 게 부끄러워. 한 달 반 동안 얼렁뚱땅 만들었습니다. 주절주절하면 더 개짜쳐 보이겠지? 마마도 파파도 나입니다. 놀러 오세요. 이거 맞아? 이대로 괜찮은가? 이대로 괜찮냐 이거야.
이대로 괜찮냐 이거야.
베스트야? 나 진짜 올린다. 내일 일곱 시 직접 만든 버추얼 자랑 방송 짧게 있겠습니다. 올렸어. <laughs> 알티 해줘. 나 본계로 인용해? 아, 안 돼. 그것만은 안 돼. 정신 차려. 으, 본계로 짜치면 안 돼. 알, 알티만 할까? <laughs> 아, 일단 알티는 했어. 인용해? 아, 뭔 나 강림이야. <laughs> 진짜 씨, 웃기지 마. 절대 안 해. 오천만 원 주면 할게. 아니야, 나 본계는 평범하게 가볼게, 얘들아. 야, 나 강림 빼고 말해봐. 강림 들어가는 거 빼고. 추천 좀. 반말 빼고. <laughs> 씨, 짜증나. <laughs> 기다려봐. 챗지피티한테 물어보자. 챗지피티에게 뭐든지 물어봐. 버추얼 스트리머가 될 건데 <laughs> 자기소개를 해야 해. 와, 씨, 싫어. 안녕하세요. 화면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꿈을 만들어가는 다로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버추얼 세상의 새로운 별 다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행자 여러분. 저는 바로 이곳의 안내자입니다. 아, 어지러워. 아, 진짜 짜증나. 아, 도움 안 돼. 갑자기 어지러운 것 같아요. 아, 이제 더 이상 전 그만 굽고 진짜로 진짜 쓴다. 저예요. 그림 방송해요. 안녕하세요. 네일베이오 되게 정상적인데? 너무 심심해. 소금 안 푼 국밥 같아. <laughs> 정상적인 거 추천해달라고 하시더니. 그냥 얘들아, 치지직에서 그림 방송 겸 저챗 하고 있어요. 어때? 그럼 이건 더 약간 찌질해 보이게? 얘들아, 그냥 이렇게 할게. 나 진지하게. 진짜로. 진짜 진지해. 이것보다 짜치기 나 힘들 것 같아. 한 번만 오시면 안 될까요? 아, 놀러오세요. 바쁘시면 말고요. 좀 더? 여기서 좀 더? 그러면 나 진짜 심심하게 갈게. 아무래도 본계에서 짜치는 거는 무리인 것 같아. 치지직에서 그림 방송을 빙자한 저챗하고 있어요. 어때? 그냥 이렇게 할게. 적당한 관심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도 감사하지만 많은 관심은 제가 좀 힘들 것 같고요.
그치만 적은 관심이 더 힘들 것 같긴 한데요.
<laughs>
바쁘시면 말고요.
아, 나 소심해졌어. 올렸어, 얘들아. Hi hi 여러분. 떨린다. <laughs> 이게 뭐라고 떨리지? <laughs> 떨려요. 짠! 짱난. 여러분, 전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고요. 자주 올 거니까요. 정들어야 돼요. 예쁘다는 애는 눈을 뽑아라 이러네. <laughs> 씻고 오겠어. 짠! 보여요? 안 보여요? 엥? 잠깐만. 기다려봐. 투명하다고? 잠깐만. 뻥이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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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부끄럽다. 안녕. 전 다 탔어.
미안해. <laughs> 어때요? 잘했어? 더 올라가 볼까? <laughs> 보여요? 사실 이거 일러 버추얼을 원래 음, 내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꽂혀가지고 거의 이, 삼 일 만에 지금 일러를 그리고 <laughs> 그리고 리깅도 궁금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찍먹 좀 하다가 뭐 이렇게 됐습니다. 갑자기. <laughs> 그래서 거의 한 달 반 만에 얼렁뚱땅, 예, 마마도 나고 파파도 나고. 전신도 궁금해? 여러분, 전신 원래 쓰던 버추얼 보고서 사람들이 어떤 분이 푸사 사기라고 하더라고. 하나가 더 남았어, 사기가. <laughs> 전신 보여줄 수 있는데 근데 대신 뒤로 가기를 누르면 안 돼요. <laughs> 보여줄게요. 사실 보여주지 말까 고민했어. 충격 고백. 나 사실 말이야, 상체 원툴이야. <laughs> 미안해. 캬, 콧물 감성 어디 안 갔다. 그래서 당분간은 상체로만 방송을 좀 하는 게 어떨까. 아, 맞다! 여러분, 볼빵빵 돼요. 하나가 더 있는데요. 욕해주세요? 개새끼야. 썩은 계란이 이렇게까지 지나야 되는구나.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개 너무해. 뭐가 귀여워? 뭐가 귀엽냐고. <laughs> 콧물이 아이 참 나와버렸다. <laughs> 책상 좀 치워보자. 책상 이 새끼 저리가. 앞으로. 아, 여러분 어때요? 짭짤해요? <laughs> 바보 맞아요? 바보 맞다고?
개새끼야. 바보라고? 개새끼야.
짠, 진짜 끝? 진짜 끝? 아, 맞다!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제 닉네임은 다로고요. 지구인이고요. 일러스트레이터고요. 프리랜서고요. <laughs> 그림 방송하려고 합니다. 제 그림은요, 그 채널 가시면 X 있거든요. 트위터. <laughs> 거기서 포트폴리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치지직에서 다로로 활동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로로로 했어. 뜻은 딱히 없고 내가 예전에 재밌게 봤던 일본 드라마에 나오는 고양이 이름이 다로여가지고 그래서 다로로 했어. 마음에 들어서. 케이온 제일 좋아합니다. 케이온 스무 번도 넘게 봤고 어 그렇다. 그래서 내 소개는 뭐 이 정도면 됐죠?
뚜뚜뚜뚜.
저 치지직에서 그림 방송을 빙자한 저챗하고 있어요. 적당한 관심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도 감사하지만 많은 관심은 제가 좀 힘들 것 같고요. 그치만 적은 관심이 더 힘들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아, 혹시 바쁘세요? 아, 네. 혹시 오후에 시간 안 되시는 거세요? 아, 야근이시라고요? 아, 네. 아, 그러면 혹시 금요일에는 시간 되세요? 아, 금요일에도 방송하긴 할 거거든요. 그때는 좀 시간 내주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럼 혹시 팔로우는 어려우세요? 아, 인터넷이 잘 안 되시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 뭐 주말에 밖에 나가시면 와이파이 있는 곳에서 한번 어떻게 안 될까요? 아.
잘 놀았다.